오늘도 우리는 집을 나서
다녀올게.
각자의 하루를 시작합니다. 모두가 다른 하루지만 가족이라는 같은 이야기. 하루의 끝, 문을 열면 가족과 함께하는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다녀왔습니다.
다녀왔습니다.
할머니 생일
용수 씨가 준비한 할머니의 74번째 생일 파티. 혼자 사는 식집사 미라 씨.
그리고 헨젤과 그레텔은 조약돌을 따라 무사히 집으로 돌아갔답니다.
현주 아빠의 흥미진진한 동화 구연. 오늘 저녁은 승규 엄마표 베트남 음식.
주세요.
우와.
저마다 다른 이야기지만 우리는 모두 행복이라는 같은 이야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집에서는 어떤 이야기가 펼쳐지고 있나요? 우리 곁에 다양한 가족, 행복을 위한 같은 이야기. 한국건강가정진흥원.